아, 아, 잘 잤다. 아, 어, 어, 뭐야. 아, 어. 아, 오늘 영어 쪽지 시험이 있는 날인데. 아, 맞다. 그것보다 오늘 점심 메뉴에 장어덮밥이랑 메밀소바가 나온다고 합니다. 일단 씻으러 가보겠습니다. 뭐야?
세준 씨, 오늘 오늘 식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네. 아, 정말 맛있을 것 같은데.
예, 예.
장어 보세요, 장어. 와.
에? 오, 진짜요?
미치겠네.
우와, 우와, 우와.
음. 아, 씨. 어? 너 왜 다 먹었어?
오늘 맛있는 거 나와서 일찍 나와서 먹었지.
아, 그래? 음.
근데 니 왜 체육복이냐?
어, 아니, 저, 나 체, 체육 시간이어가지고, 어. 쟤는 왜 나만 보면 해야지?
너 싫어하는 거예요.
아.
급식 소개나 해.
급식 좀 한번 찍어줄래?
아, 알겠어, 알겠어.
음. 어, 근데, 어, 식빵에 숫자가 써져 있네?
짠. 어, 너 이거 암기빵 몰라?
이거 뭐야? 응.
이거 암기빵 도라에몽에 나온 건데 이거 먹으면 암기되고 막 공부 잘해지고 이러잖아.
응. 아, 진짜?
어, 영양사 쌤이 배려해 주셨나 봐.
음. 아, 맞다. 너도 좀 이따 내 카메라맨이니까 잘 따라와.
왜? 뭐 있어?
아, 우리 영양사 선생님 인터뷰해야지.
어. 아, 맞다, 맞다. 알겠어, 알겠어.
음. 음.
아우, 나도 이제 급식 받으러 갈래. 아, 배고파 죽겠네.
음.
뭐야? 김세준 밥 벌써 다 먹었어?
아, 너무 맛있어. 아, 아, 나 배불러.
너 먹은 지 얼마 안 됐잖아. 나, 나 반밖에 못 먹었다니까?
아, 먹어, 먹어, 먹어.
야! 야! 저 의리 없는.
아,
어째 이렇게 높은 데를 오르시는 소감이 어떠세요?
아, 아, 힘들어 죽겠어. 말 걸지 마. 아, 말 걸지 마. 아, 아, 그리고 영양사 선생님 인터뷰 해야 되니까 빨리 와.
예, 예, 가요, 가.
오늘은 저희 호남고등학교 영양사 선생님을 모셔왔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소남고등학교 영양사 조은서입니다.
아, 예, 선생님. 오늘 이렇게 맛있는 식단을 만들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네, 이제 고삼 친구들의 수능을 이제 앞두어서 이제 맛있고 골고루 이제 영양가 있는 식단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선생님, 늘 급식이 이렇게 맛있고 영양가가 높은 이유가 뭐죠?
어, 뭐 저의 정성과 사랑이 아닐까요?
<laughs> 선생님, 혹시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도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맛있고 영양가 골고루 있는 식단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그럼 지금까지 호남고등학교 영양사 선생님의 인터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선생님, 제가 인터뷰 해드렸으니까 나중에 요플레 저만 두 개 더 주셔야 돼요.
세준아, 나 아직 이거 안 껐는데?
어? 뭐, 뭐라고? 지금 쉬는 시간인데도 애들이 공부를 하고 있어요. 다음 시험이 영어 쪽 시험이라. 그럼 저도 시험 보러 가보겠습니다.
세준아, 영어 시험은 잘 봤어? 아까 나 시험 엄청 열심히 보던데? 세준아.
음.
어, 야, 미안하다.
너무 잘 봤는데?
뭐?
나 저번 시험에 빵점 맞았는데 이번에 이십 점 맞았잖아. 어? 봐봐. 이게 다 영양가 높은 급식을 해주신 선생님 덕분이란 말이야. 음. 와, 장난 아니야.
세준씨, 오늘 급식에 대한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아, 오늘 정말 맛있을 것 같고요. 제가 좋아하는 바나나 우유 있습니다.
예, 예.
<laughs> 뭐야? 벌써 다 먹었네? 음.
아씨. 아.
소리 내면 안 돼.
아, 소리 나네.
<laughs> 아, 왜냐면 애들 그거 중이잖아.
아, 아, 오케이.
아, 고등.
선생님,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우선 아이들을 위해서 맛있는 식단을 짜고 영양가 풍부한 식단을 이제 짜기 <laughs> 위해서.
오케이, 오케이.